어? 병아리 태어났다! 요 흰 닭이 요즘 자꾸 이렇게 포란을 합니다. 일단 가슴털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계속 여기 앉아 있는 거 보니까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병아리 부화에 성공할지 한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한다. 하얗고 예쁘게 생긴 저 암탉이 알을 품은 지 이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나오지도 않고 저렇게 앉아 있고, 지금 한 일주일 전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달라진 점은 지금 저 꼬리가 처음에는 올라가 있었는데 지금 조금 내려와 있습니다. 내려와 있고, 배가 고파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체력적으로 조금 처진 느낌이 조금 드네요. 자, 이제 2주 남았습니다. 끝까지 힘내고 밥도 잘 챙겨 먹고 그래, 알았지? 그리고 예쁜 병아리를 태어나게 한번 노력해보자. 암탉이 처음보다는 조금 마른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나와서 먹이도 먹고 이렇게 하는 걸 보긴 봤는데 꾸준하게 이렇게 있고요. 제가 처음에 이 4월 19일로 적어놓은 게 7개를 넣어놨는데 지금 5개밖에 없습니다. 2개가 어디로 갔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이 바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옆칸 다 확인해 봤는데 달걀 2개의 행방을 못 찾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알을 깨 먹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정말 미스테리하게도 알의 행방을 못 찾았고요. 지금은 달걀 5개를 꾸준하게 품고 있습니다. 이제 21일이 되는 5월 11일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달걀을 만져봤는데 병아리 소리라든가 이런 걸 또 확인하지 못했고, 또 달걀 껍질 부분에 금이 가거나 이런 부분도 확인 못했습니다. 예정일은 오늘인데 하루 더 두고 보고 한 이틀 3일까지 두고 보려고 합니다. 좋은 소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야 이 흰 암탉도 좀 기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조금만 더 힘내고 마지막까지 잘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암탉이 알을 품은 지 21일이 지났습니다. 23일째인데 지금 상당히 날카롭네요. 민감하고 웬만하면은 이렇게 있으면 도망가는데 도망가지도 않고 저를 쳐다보면서 약간 공격성을 띠고 있습니다. 병아리가 아직 안 태어난 것 같은데 조금 걱정되네요. 왜 이렇게 민감해졌니? 병아리는 어쨌어? 옆에는 또 이렇게 알을 놔놓고, 다른 닭들이 알을 놔놓고 이쪽도 알을 이렇게 놔놨는데, 여기는 지금 오! 오, 병아리 태어났다! 병아리! 와, 병아리 태어났네요. 오, 아이고야, 아이고 이뻐라.
어머, 저기 있다.
오, 아이고 이뻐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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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
병아리가 태어났어. 와, 두 마리.
몇 개나? 어머.
아이고 이뻐라. 드디어 병아리가 태어났습니다. 자연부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두 마리가 일단 태어났고요. 지금 암탉이 병아리를 어떻게 할까봐 민감해져 있는데 일단 문을 닫아 주겠습니다. 병아리가 저 뒤에 숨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저기 뒤에 조금 보입니다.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